농구를 좋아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리뷰를 좀 해볼 건데 더 퍼스트 슬램덩크 아이피티비로 지금 풀렸잖아.
어, 어.
<laughs> 우리가 그거 뭐 맞춰서 산 건 아닌데,
아니, 이게 배송 오는 날에 맞춰서 이게 오픈이 되는 거야.
아, 일부러 그렇게 한 건가?
어, 발매일인 거야, 오늘이.
아, 이 옆에 있는 거는 슬램덩크 이제 피규어 컬렉션.
응.
산왕은 아직 못 샀다. 근데 이제
산왕? 나 솔직히 산왕을 그렇게 사고 싶지는 않은데.
몰라, 나는 사야 되겠어.
산왕 좋아하는 사람.
나는 이거 그 블루레이 구성품도 기대되는데 저거 일부러 우리가 며칠 동안 이거 올 때까지 <laughs> 버텼잖아.
응, 응. 그치, 그치. 제대로 안 까봤지.
그치, 그치. 그리고 이거는 그냥 우리가 기존에 영화 N차 관람하면서 받았던 굿즈들인데 그냥 한 번씩만 보여주려고 한번 꺼내봤어.
응.
일단 송태섭, 정대만, 채치수. 우리 못 산 거 번장으로 해가지고 너가 막 구했었었잖아.
어, 채치수 번장으로 샀고, 우리 대만, 대만이 오빠 여기 무릎 안 좋아서.
음, 음.
음, 이거는 무조건 다 있어야지.
아, 그리고 강백호, 서태웅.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건 있어야지.
이거는 솔직히 아까워서 못 세워놓겠는 거 알아?
근데 이제 세워놔야 돼. 끝.
그럼 이제 드디어 <laughs> 블루레이 언박싱.
블루레이.
이거 진짜 떨린다. 진짜 처, 구성이 뭔지도 모르잖아.
나 구성 제대로 나도 안 봐서 뭔지 몰라.
어.
그냥 무지성으로 구매해가지고.
어.
와, 역시 빨간색.
오. 어, 이거 비닐이야? 이거 또 까야 되는 거네?
응, 비닐이다. 어.
약간 신발 박스 같이 생겼네?
그러게. 조던 박스 막 이런 느낌?
<clears throat> 음. 북산의 색으로 되어 있어. 오픈. 우와, 이거 뭐야?
오, 액자? 두꺼운 종이? 많이 봐서 그렇게 큰 감흥은 없는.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이게 뭐지? 배지?
키링인가?
한번, 아, 그냥 배지.
어,
이거 그냥 이 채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보관해도 될 것 같지?
어, 어, 맞아. 이거 약간 그냥 우리 피규어 얘네 어차피 놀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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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뒤에 그냥 배경으로 쓰면 될 것 같아.
어. 이거 어떻게 이쁘게 전시해야 될지 진짜 고민이다.
어.
아, 근데 뭔 냄새냐, 이게?
약간 너무 새거 냄새가 나.
어, 새거 냄새.
오!
오, 이게 이제 블루레이 본품이고, 이건 뭐야?
어, 이것도 열어봐야지.
아니, 신발끈을 줬어.
신발끈? 더 퍼스트 슬램덩크 써있네.
아, 근데 솔직히 나는 다 너무 더 퍼스트 슬램덩크로 이렇게 도배하는 게 살짝 짜친다 생각해.
그냥 좀 물, 약간 물려?
그냥 차라리 쇼호쿠로 해주던가. 근데 쇼호쿠는 못 쓰는 거잖아.
쇼호쿠는 못 쓰지.
어, 쇼호쿠는 토에이에서만 쓸 수 있는 거야?
그것도 끈이야? 그냥?
이거 그냥 신발끈인가 봐.
아, 신발끈.
신발, 차라리 볼펜을 써.
<laughs> 볼펜이 났을 텐데.
어, 차라리 볼펜. 이거, 이거 말고는 없어. 끝이야.
더, 더 없어?
어, 없어.
아, 여기에 뭔가 더 있으려나? 근데 디자인이 좀 궁금하긴 하네. 씨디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뭐 더 퍼스트 슬램덩크 써있겠지.
음.
뭐 엄청 특별할 건 없지만 그냥 이것 자체가 너무 행복, 행복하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엄청 기념적인 그런 거니까. 음.
너무 기념이 되는 거니까.
어, 원작, 각본, 감독, 이노우에 다케히코.
오. 제발 투는 바라지도 않으니까 애니메이션 다시 그려주세요. <laughs> 우와, 간지나.
오, 오, 예뻐.
오.
이것만 이렇게 해서 아크릴로 써도 되겠다, 야.
오. 근데 진짜 그림 몇 장만 해가지고 계속 돌려막기 하네. 진짜 너무하네.
진짜 더 그려주지도 않고, 그치?
어.
오,
이것도 이 그림이야? <laughs> 그건 진짜 너무했다 진짜.
진짜 이것만.
한번 열어봐.
이거 한국어 더빙, 그리고 한국어 자막.
어.
자막 버전, 더빙 버전 하나씩.
아. 오. 오, 오, 새로운 그림.
이렇게. 어, 내가 좋아하는 어, 새로운 그림 등장이요.
<laughs> 이거 마지막에 송태섭이 애들 불러가지고 원작에는 없던 장면 넣은 거잖아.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어.
채치수가 시키잖아. 너가 하라고 마지막. 근데 씨디를 빼봐. 그럼 또 다른 그림 있을 것 같아 왠지.
없어.
아 그래?
살짝 씨디 들어있는 이 씨디 뭐라 하지? 케이스?
케이스.
이거를 되게 오랜만에 만져봐. 비디오방 이런 데서 빌릴 때 이런 거에 딱 들어있었는데.
응.
어, 이건 조, 조금 다르네. 사랑이 있다.
오, 이것도 이쁘다. 그래서 씨디 두 장이 어쨌든 제일 메인이고, 씨디 두 장 있고 신발끈 두 개 있고,
응. 신발끈 진짜 어이없네.
아, 신발끈 좀 이거 배지, 쇼후쿠 배지 들어있고, 그리고 액자 하나 들어있고.
뭐 어디다 쓰라는, 쓰라는 거야? 응.
이게 십사만 오천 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십삼만 원, 십삼만 원인가.
십오만 원은 안 됐던 거, 십삼만 팔천 원?
어,
난 솔직히 십만 원 초반 가격대로 슬램덩크 이 두 개를 소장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추억할 수도 있고 사랑했던 <laughs> 만화이기 때문에, 어, 진짜 애기 때부터 사랑했던 만화이기 때문에 어,
추억할 수 있으니까. 첫사랑이기 때문에 첫사랑에게 이 정도 돈을 쓸 수 있지.
우리가 진짜 일주일 동안 참았던.
원래 어차피 살 거긴 했는데 이게 가격이 뭔가 떨어질 것 같아서 농놀 열풍 지나면 사야지.
이야. 아,
그냥 이십만 원 중반까지 가지 않을까 하면서 계속 참았단 말이야.
맞아. 그러다 결국엔
근데 더 올라, 계속 더 오르는 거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한 이십칠만 원까지 떨어졌다 갑자기 또 삼십만 원 넘는 거야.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어서 바로 샀죠.
음, 결국엔 사, 샀다. 첫 번째 주장 치수. <laughs> 딱 치수같이 생겼다. 아, 엄청 귀여워. 빠르게 넘어가야 돼.
응.
이번 극장판의 주인공.
주인공 태섭군 미야기 료타.
아, 원래 얘가 주인공 하기 전부터 뚜바비는 엄청 어렸을 때부터 료타를 제일 좋아했잖아.
나는 저 료타만의 까리함이 좋았지.
아,
오카와 카에데, 서태웅.
조단, 아니 조단까지 다 표현해줬네. 아예 신발도 강백호도.
어, 신발, 신발도 다. 어, 맞아. 신발도 다 표현되어 있어. 그리고 나의 최애 앤 차애.
아, 불꽃 남성.
최애이자 차애야. 정말 사랑해.
아픈 손가락, 북산의 아픈 손가락.
북산의 하남자이자 개상남자.
불꽃 남성.
미츠이.
아, 이거지 얘.
히사시. 와, 진짜 <laughs> 너무 아름답다.
정말 빨간색이 이토록 아름다울 수 있나?
아, 식스맨 권준호.
우리의 안경 선배.
거의 기둥이지. 야, 근데 너무 귀엽게 잘 나왔다, 안경.
<laughs> 안경 벗으면은 그, 어, 안경 콤플렉스 발현, 발현되잖아.
존잘남 되지.
근데 준호 원래 그거잖아. 스마트한, 스마트 보이잖아.
어, 그냥 농구만 좀 쟤네들보다 못할 뿐.
어, 더 성공할 거야.
제일, 제일, 어, 더 성공할 거야.
아니.
소연이.
사람들은 소연이 머리 길 때 그 모습을 더 좋아하잖아. 난 근데 단발 소연이가 더 좋거든? 나 개인적으로.
그거는 너의, 너의 취향이기 때문이지.
어, 나의 취향. 그리고 한나 선배.
야, 근데 이거 너무 퀄이 좋다. 송태섭 진짜 귀엽게 생겼어. 귀여워.
난 옛날부터 이 한나가 입은 이 패션이 너무 좋았어.
세 개. 응.
딱 바이커 팬츠 쇼츠에다가 이 야구 잠바 입은 게 너무 쿨해 보여서. 뒤에 쇼프 너무 예쁘다.
귀여워. 응.
아, 귀여워.
<laughs> 진짜 개 귀엽다. 아, 귀여워.
엉덩이 똥꼬, 똥꼬 긁는 강백호.
이거는 여름방학 복장 아니냐, 이거?
사복 입은 백호. 아, 맞아. 처음에 이거 신다가 망가져서 저 신발 산 거 아니었니?
근데 내가 딱 이거 봤을 때 조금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
뭐?
그 강백호 헤어스타일 하나를 좀, 하나는 삭발 아닌 걸 넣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아. 근데 이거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만을 위한 피 굿즈기 때문에 없는 것 같아.
굿즈. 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진짜 있었으면 좋았겠다.
그치.
어. 안 선생님.
크, 정대만의 정신적 지주.
정신적 지주.
안 선생님.
안 선생님 살짝 소시호잖아. 그 재중군, <laughs> 재중군 회상할 때 좀 소시호잖아.
<laughs> 최악의 지도자지. 아, 벤치 멤버.
벤치맨. 아예 달제.
달재.
태섭이 절친.
같은 이 학년.
이넨세이.
이 학년 보여줘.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니, 벤치 멤버도 너무 귀엽게 잘 만들었다.
너무 귀엽다.
전병욱.
병욱이. 얘는 키가 크기 때문에 센터를 할 수 있는 아이지.
얘가 백호 땜빵으로 가끔 맨날 나와가지고 그 마지막 산왕전에서도 더 퍼슬에서는 편집된 것 같은데, 아, 얘 이름 뭐라고?
음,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맞아. 응.
신, 신호일?
오일이? 어.
이 친구는 얼굴은 기억나는데 이렇게 경기는 기억이 안 나네.
경기는 거의 얘네가 나온 게 없어.
음. 음.
그나마 병욱이만 조금 나왔고.
야, 여기 진짜 귀여워. <laughs>
얘가 중식이.
중식이는 솔직히 좀 잘생겼다.
중식이는 살짝 그, 그 개달만 수겸 스트 아니야?
음.
<laughs> 김수겸 스트.
약간 보급형 귀여운 스타일이야. 어, 얘 재훈이라고?
재훈이.
<laughs> 재훈, 재훈이
재훈이라는데? 금시초문이야. 재훈이라는 아이가.
진짜
얼굴은 근데 알잖아. 이제 만화에서 한 번씩 비춰지니까.
모르겠어. 나, 난 재훈이는 진짜 <laughs> 여기서 처음 뵙겠습니다인데.
이 살짝 이 안경 선배, <laughs> 안경 선배 벗은 버전 아니야? 안경?
아, 아, 어디서 나왔는지 아시는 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다.
얘 호식이.
마지막. 아, 얘는 많이 봤지.
얘는 우는 장면 그런 거 막.
어, 더, 어, 어, 덮어슬을, 아, 이거 영화에서도, 이번 영화에서도 얘가 그 기주잖아.
북산에 들어오길 잘했어! 막 이러면서. 어, 어, 어.
강백호한테. 여기다 놓고 그럼 보여주자, 애들. 여기에 올려놓고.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근데 나는 서태웅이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음. 서태웅?
어, 여기 다 통틀어서 서태웅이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나는, 그- 나는 사실 그냥 다, 다 대체적으로 너무 그 캐릭터 너무 잘 살린 것 같아.
어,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서태웅이 제일 잘 살렸다.
지독히 잘 나왔어. 진짜 서태웅
잘생긴 그게 있으면서도 귀여워.
그 만화,
근데 대만인 살짝 아쉬운 게 헤어가 살짝 더벅머리 같 <laughs> 살짝 더벅머리 같아.
음. 그러니까 조금 원래 정담의 정대만이란 캐릭터에 비해 조금 아쉽다 이거지.
어, 그치만, 어.
못 나온 건 아닌데. 나 강백호는 이게 제일 귀엽다 진짜.
<laughs> 나도 이게 제일 귀여워.
거의 이거 딱 어, 이게
진짜 최고 바오. 도화호. 이제 막 소연이가 칭찬하고 막 이러면은 이렇게 되잖아.
참 이 조합 이 조합을 이기는 조합은 없어. 서태웅 강백호 조합.
슬램덩크의 그 캐릭터 하나하나마다 주는 서사를 이기는 만화는 없어. 그냥 내 기준엔 없어.
맞아.
내 최애니까.
아니 맞아.
최애이기 때문에.
근데 그 뚜밥이 말 듣고 나니까 서태웅이 진짜 쩔긴 한다.
나 서태웅이 진짜 잘 나왔지. 저 아대 딱 만지고 있는 것도 대박이지.
음, 있어서
근데 이게 이십칠만 원을 하나씩 나눠서 치면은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야.
음, 비싼 것도 아니야. 맞아.
진짜. 요즘 굿즈들 다 엄청 비싸고.
이걸로 썸네일 해도 되겠다.
그래, 그래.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윤대협 이런 것도 좀 뽑아주지.
아, 윤대협 왜 안 만들어주냐고. 더 퍼슬에 안 나와서 안 만들어주겠지. 아, 짜증나.
영 점 오 초 정도 나오고 그냥 힐끔하고 사라지지.
어.
이거 지금 굿즈 보고 행복해 하면서 바로 맥주 먹으면서 덮엇을 때리겠습니다. 오늘은 난 좀 경기만 보고 싶어.
계속, 계속 먹는 거야, 이제.
태섭이 어, 어,
경기 계속 먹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그 송태섭 머리 살짝 풀려가지고 막 비집고 나오는 거 그런 거 보고 이제.
그러니까
아, 아 기대돼.
이제 니네 보고 올게. 이따 보자. 안녕.
안녕. 너무 좋다. 집에서 보니까 졸라 무서워, 진짜. 두두두두두.
드리블은 키 작은 선수의 살 길이라고!
와, 역시 장식장에 있어야 더 예쁘다.
아크릴도 드디어. 오.
매력이 있다. 아크릴이.
아크릴이 두꺼운 아크릴은 아니지만 예쁘다, 해놓으니까.